안녕하세요. 금빛탑 부동산 대표 한양임공인중개사입니다. 그동안 은행2동 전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은행2동을 설명하기 전에 성남재개발 전반에 대해서 설명을 한 후에 은행2동이 왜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성남의 전 지역이 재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약 10년 전부터 시작을 하였습니다. 재개발 1단계로 이 단대푸르지오, 중앙동 롯데캐슬, 중앙동 힐스테이트가 이미 2012년에 입주가 완료가 되었으며 지금 현재 신축 중에 있는 중1구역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 금강 1구역 이편한 세상 금빛 그랑메종, 신흥 2구역 산성역 자이푸르지오가 지금 아파트 신축 중에 있으며 2022년 9월, 2022년 11월, 2023년 10월 중에 입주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남 재개발 3단계는 어디까지 왔을까요? 성남 재개발 3단계는 이 수진 1구역과 신흥 1구역을 3-1단계로 지정을 하였으며 3-2단계로 태평 3구역, 신흥 3구역, 상대원 3구역을 지정을 하였는데요. 우선 3-1단계인 수진 1구역과 신흥 1구역이 먼저 시작을 합니다. 이 수진 1구역과 신흥 1구역의 단계는 정비구역이 이미 지정이 완료가 되었으며 주민대표회의까지 승인이 났어요. 지난 11월 5일에는 수진 1구역이 LH와 주민대표회의 간의 사업시행 약정을 이미 체결을 하였으며 신흥 1구역도 곧 체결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 재개발 사업으로 산성구역과 도안중1구역과 상대원 2구역이 있는데요. 산성구역은 이미 이주 90%가 넘었으며 도안중1구역은 상업지역에서 하는 재개발이라 좀 이주가 조금 더디기는 하지만 이주율이 꽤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상대원 2구역은 5090세대로 지금 11월에서 12월 사이에 관리처분 인가가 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지역이고요. 곧 이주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성남은 순환 재개발 방식으로 재개발을 하는데요. 이럴 경우 LH와 시행 계약을 해야 LH에서 제공하는 임대아파트로 갈 수 있는데요. 이 임대아파트로 다 갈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일부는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재개발 2단계 때 성남보다는 광주 쪽으로 많이 이주를 하였습니다. 광주 쪽으로 이주를 하다 보니 출퇴근도 불편하고 그래서 다시 성남으로 들어오는데요. 성남으로 지금은 들어올 수가 없는 게 그때와 지금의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섣불리 광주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이제는. 그래서 성남에서 거주하려면 과연 어디에서 거주를 해야 되는지 이제부터는 고민을 해야 되는데요. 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재개발 이주할 때 가장 인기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지역이 바로 은행 2동이 될 것 같습니다. 은행 2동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전체가 다 빌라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지금도 현재 빌라 가격이 4억 선에 접어들었는데 은행 2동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이 적다 보니까 아직까지 2억 원대입니다. 2억 원대이다 보니까 서민들이 접근하기에 쉬운 곳이기는 해요. 그렇지만 워낙 노후화된 곳이기 때문에 개발은 하기는 해야 하는데 당장 개발을 하느냐 좀 시일이 걸릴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재개발 이주가 시작이 되면 은행 2동이 인기가 계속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이 재개발 때문에 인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은행 2동 같은 경우에는 이 상원초등학교 위와 은행중학교 인근이 꾸준하게 주민들 간에 개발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개발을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럼으로 인해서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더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은행중학교 인근과 이 상원초등학교 인근은 민간 임대 아파트 개발을 추진 중에 있는 지역입니다. 아직 쉽지 않은 단계가 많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현재 신규 아파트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실정에서 월등히 좋은 지리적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성남 은행 2동에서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10년 민간 임대 아파트의 장점으로는 10년 동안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서 좋고요. 입주도 가능하고 임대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취득세도 지금 현재 내는 것이 아니라 10년 후에 납부하게 되며 양도도 언제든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절세 효과도 노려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은행중학교 인근과 상원초등학교 인근을 다녀와 봤습니다. 은행 2동 주민센터 위쪽 은행중학교 인근은 은행주공 아파트 아래로 대부분 평지로 현재 거주하기도 좋아 전세도 잘 나가는 곳입니다. 개발이 진행이 된다면 아주 좋은 위치이기는 합니다.
빌라 사이사이에 있는 골목이 넓어 채광이 좋은 곳도 있기는 하지만 좁은 곳이 더 많고 주차가 어려운 곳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빌라 건물은 약 30년이 약간 넘은 건물로 거의 90% 이상이 노후 건축물로 대부분 수리를 해서 전세를 놓거나 거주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용 면적이 넓은 것은 15평에서 18평 정도 되지만 80% 정도가 전용 면적 12평에서 13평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인근에 남한산성이 있어 공기도 좋고 운동하기에는 좋은 곳입니다. 상원초등학교 인근 제일 위쪽에 있는 주차장에서 개발지역을 바라봤습니다. 언덕이 조금 심한 곳이기는 하지만 시야는 확 트여서 좋아 보이네요. 보시는 길 왼쪽 빌라들은 상원초등학교 위쪽으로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높은 곳에 빌라가 있기는 하지만 마을버스가 바로 앞길로 다니기 때문에 출퇴근에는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도로가 언덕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운전을 해야 하는 지역입니다. 상원초등학교 위쪽은 현재 8호선 남한산성역을 이용할 수 있는 곳으로 언덕이 제법 많은 곳이기는 하지만 도보 10분, 마을버스 10분이면 남한산성역을 이용 가능하며 언덕이라도 역세권이라 인기가 있는 곳이기는 합니다. 마을버스 10번, 10-1번, 10-2번이 남한산성역을 지나 신흥역까지 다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함은 없지만 겨울에는 눈길의 운행을 중단하기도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곳이 상원초등학교 위쪽 빌라들입니다. 은행 이동의 장점으로 위례 3동선이 지난 6월 29일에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안에 철도산업위원회 심의를 거쳐 확정이 반영이 되었고요. 현재 기재부 타당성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은행 이동을 보시면 이 은행 이동에 중앙병원이 있고요. 을지대학교가 있는데요. 이 중앙병원 인근과 을지대학교 인근에 각각 하나씩 신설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며 이 중앙병원 인근하고 이 현재 8호선 남한산성역 입구하고 환승을 할 수 있게끔 아마도 설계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위례 3동선은 위례를 거쳐 강남 신사역까지 약 30분이면 출퇴근이 가능한 노선이기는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위례에서 강남 신사까지 간다고 하면 그 중간에 3호선, 8호선, 2호선, 9호선, 7호선, 9호선의 급행까지 연결이 되고 있고요. 이 강남 신사역까지 간다고 하면 아무래도 강남에 30분 출퇴근 거리가 돼서 상당히 좋은 곳이기는 합니다. 이 위례 3동선이 은행 2동을 지나가기만 하면 은행 2동에 상당히 호재인데요. 이 은행 2동의 호재뿐만이 아니라 성남시의 원도심인 수정구와 중원구의 균형 발전에 도움이 되어 주민의 삶의 질이 향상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은행 2동 빌라 투자의 장점을 정리하면 예정선인 위례 3동선의 수혜지역으로 위례를 거쳐 강남 신사역까지 30분이면 출퇴근이 가능한 곳이다. 2번 은행 2동은 위례 3동선으로 인해 전체가 역세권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곳입니다. 3번 은행 2동은 전체가 빌라 단지로 이루어진 곳으로 현재 건축물이 약 30년이 넘은 노후된 빌라 지역으로 향후 재개발 가능성이 매우 높은 곳입니다. 수리비 1,500에서 2천만 원의 수리를 해서 전세를 놓고 입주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4번 성남 재개발의 이주 수혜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약 2년에서 3년 후면 수진 1구역과 신흥 1구역에 약 1만 세대가 이주를 하는데요. 1만 세대가 LH가 제공하는 임대아파트로도 갈 수 있지만 나머지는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주할 곳이 부족한 게 현실이기는 합니다. 앞으로 은행 2동은 이로 인해서 매매가나 전세가가 크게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 곳입니다. 5번 재개발이 마지막 남은 곳으로 빌라 2억대에 살 수 있는 기회는 올해가 마지막일 듯 합니다. 현재는 투자금 1억에서 1억 5천 정도 들어가는데요. 제가 처음 은행 2동에 유튜브를 할 때는 1억 미만 정도로 투자가 가능했습니다. 대략 한 7천만 원에서 8천 정도면 투자가 가능했는데요. 지금 현재는 지하가 한 8천에서 1억 정도로 투자가 가능하고요. 지상으로는 대부분이 1억 정도는 어렵고 1억 2천에서 최소 1억 2천에서 1억 5천, 많게는 1억 8천까지 들어가는 빌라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빌라 매매 가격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예전 가격에 1억대 후반의 빌라를 찾으시려면 빌라 지하도 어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빌라 지하가 1억대에 나왔다고 하면 거의 수리가 안 된 상태로 해서 나오기 때문에 수리해서 돈이 투자를 한다 그러면 빌라 금액은 한 대략 2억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상은 최소 2억 한 3천에서 지금은 2억 8천까지 3억까지도 나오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은행 2동은 미래를 보고 꾸준하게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은행중학교 인근과 상원초등학교 인근을 둘러보았는데요. 중간중간 도로는 넓혔으나 아직 골목은 협소하고 차량도 주차가 가능하지 않은 동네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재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운 동네입니다. 은행 2동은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곳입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고 은행 2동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금빛탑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세요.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